안녕하세요. 난동파이터입니다. 이번에는 더롱다크를 해보려고 합니다. 다른 방송하시는 분들이 봤는데 되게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고, 얼마나 오랫동안 살 수 있는지. 근데 생존 모드로 해서 난이도를 올리기 전에 이 WINTERMUTE? 아무튼 새로운 스토리가 있대요. 스토리 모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새 게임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에피소드 1 참사. 캐나다 북부의 야생지역에 비행기가 추락한 후 맥켄지와 그린우드 박사는 서로 헤어지게 된다. 생존을 위해 사투하면서 맥켄지는 밀튼이라는 작은 마을을 탐험한다. 그곳에서 맥켄지는 조용한 파멸의 실체를 체험한다. 해볼게요. 유능한 생존자. 일단 초보보다는 유능한 생존자 정도로 해볼게요. 불굴은 나중에 해야겠다. 네. 일단은 게임 자체는 생존 게임이고요. 게임의 방식은 간단해요. 그냥 오래 살아남으면 돼요. 물자를 모아서, 그러니까 주변에 떨어져 있는 물자들을 모아서 생존해 나가면 됩니다. 근데 그 주변에서는 야생동물이라든가 아니면 물자가 떨어져 죽을 수도 있고, 추워서 죽을 수도 있고, 야생동물한테 공격당해 죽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죽을 상황은 많아요. 근데 이러한 부분을 극복해서 살아가는 게임인데, 약간 지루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계속 그렇게 진행을 반복을 해서 하면은 160일 이후인가 할 게 없다 이런 얘기도 있고 한데, 그래서 한 100일 정도 플레이가 적당하다고 해요. 보통은. 그러니까 자유 모드를 했을 경우에. 이거는 이제 스토리 모드니까 스토리가 있겠죠. 네, 스토리가 있을 거니까 스토리 한번 보면 되고요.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하고 있다는데, 이거 개발진이 이번에는 또 여러 가지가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좀 늘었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옷가지들, 토끼 모자 이런 것도 생겼다고 하고, 버그도 많이 잡았다고 하고, 그런데 한번 직접 저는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뭐가 바뀌었는지 사실 체험하기 좀 어렵겠죠. 해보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뭐가 와닿겠지만 저한테는 와닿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무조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생존류 게임을 좋아하긴 했는데 제대로 체험해 본 적은, 그러니까 더롱다크를 제대로 해본 적 없어요. 계속 기회만 노리고 있다가 이제서야 해보게 돼요. 되게 늦었는데 그래도 한번 해보긴 해보겠습니다. 재미있을 것 같아요.
맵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려나? 쓸데없이 굉장히 디테일하다고 하던데, 그러니까 현실적이라는 거죠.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고증을 굉장히 많이 했대요, 이 게임이. 그런데 서바이벌에서 사용하지 말라고 경고를 하고 있더라고요. 게임은 게임이니까 괜히 또 쓰다가 큰일 날 수 있다고. 그래픽이 처음에 봤을 때보다 많이 좋아졌네.
Astrid? Astrid!
12시간 전.
The Joker. Seems about right. Feels like another record cold snap on the way. I'd better get a fire going before the pipes freeze up again.
조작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튜토리얼까지 같이 겸하고 있는 것 같아요. 춥습니다. 불을 피우세요. 불을 피우는 방법은 나무 스토브. 그리고 장작 있죠. 장작. 장작을 들어볼게요. 부싯돌. 부싯돌, 지도?
Great Bear Island. Dad used to fly there all the time. He said it used to be beautiful. Not much reason to go there these days, since the quakes and all.
그레이트 베어 섬. 아버지가 항상 비행하던 곳이지. 매우 아름다운 곳이라고 말씀하셨어. 그렇고요. 여기서 불 켜기, 요리하기, 물, 이 세 가지가 되네요. 불을 한번 켜볼게요. 불은 불붙이기가 없네. 불쏘시개나 연료는 있는데 불 붙이기가 없네요. 불 붙이는 도구가 필요하겠다. 어디서 구하는 거지? 볼게요. 이때는 그래도 핸드폰도 있고 참, 마우스가 굉장히 스크롤이 빠른 것 같은데 좀 조정을 할게요. 마우스 감도가 저같이 손 느린 사람은 좀 낮춰야 되지 않나 하고, 됐겠지? 됐고요. 자, 그러면 너무 빠른 것 같기도 하고. 어디서 뭐가 있니? 이거 신문? 아, 불쏘시개로 쓰기 좋습니다. 신문을 구했어요. 이런 걸 태워서 쓰나 보네. 자, 그러면은 아니, 불 붙이는 게 있어야 되잖아. 불 붙이는 거 어딨니? 불 붙이는 걸 찾아볼게요. 불 붙이기. 일단 신문들을 모아가고 종이들 필요하고 이 안에 있겠지? 지도가 있네. 냄비. 뭐 서랍을 열 수 있나 이거? 이거 뭐지? 두루마리 신문? 왜 신문 이렇게 많이 줘? 여기 있다. 성냥. 나무 성냥. 이런 게 있어야지 불을 붙일 수 있는 것 같아요. 불 켜기. 불 켠다. 성냥을 써서 불을 켠다. 이게 확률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뭐 생존 스킬인가 이런 게 올라가면 점점점 불을 잘 붙이게 되는 모양인데, 아니면 좋은 재료를 쓰거나 뭐 촉매제를 좋은 걸 쓰거나 아니면 뭐 스킬이 늘거나 뭐 이런 것 같은데, 실패하면 되게 열받는다고 하더라고요. 들어가서 연료를 추가한다 라고 하면 연료 추가. 아, 이렇게 격납고를 돌아보세요. 불을 피우는 법을 배웠죠. 어디 보자. 격납고로 가보라. 근데 좀 있어야 되나? 아유, 추워. 아이, 뭐야. 여기 딴 곳이다. 캔디바. 먹는 거죠. 여긴 필수적이에요. 여기 뭐 게이지 보면은 이 먹을 거, 배고픔의 정도가 있는데 배가 고파버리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먹어줘야 되고, 그리고 계속 따뜻한 곳에서 채워줘야 되고, 지금 좌측 하단에 보면은 이 체온 게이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 보면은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일 겁니다. 이게 따뜻할 때 체온을 유지를 해야 되고, 만약에 떨어지게 되면 얼어 죽을 수도 있으니까 뭐 이런 복잡한 것들이 뭐 게임의 묘미죠. 생존 게임 묘미죠. 일단 아이템은 더 찾아볼게요. 개수대. 뒤질 게 별로 없네. 봉구도 있고, 봉구도 있고, 나무, 이런 것들이 다 땔감이 되는 거예요. 자, 땔감을 찾자. 그리고 격납고를 한번 돌아보자. 저기 문이 있네. 한번 들어가 보죠. 아, 안 되나? 예, 안 들어가지네요. 안 들어가지고, 이거 어디까지 봐야 되는 거지? 얼마나 돌아야 돼?
응?
Well, here we are, old girl. Your best flights may be behind you, but you're still beautiful to me.
자신의 비행기 얘기하는 거죠.
And anyways, for all I've got, I'd sure love to give you one last great adventure.
이때는 그래도 비행기도 있나 보네. 옷이 있습니다.
I don't remember needing my parka this early in the season. It seems to get colder every year.
뭐야, 입을 수 없는 건가? 입을 수 없는 건가? 여는 중. 인벤토리 아이템이 없습니다. 용기, 아, 용기. 아, 또 기름을 넣어야 움직일 수 있는 모양이네. 기름을 좀 찾아보죠. 기름 있나? 이게 있는 건가? 화장실, 신문지, 불 켤 걸 찾았고, 보면 실내에서는 그렇게 추위를 많이 안 타요. 실외에서는 이 추위 게이지가 급격하게 떨어지는데 실내에서는 그나마 잘 안 떨어지는 편이라고 해요. 그래서 적절하게 실내에 가서 불도 지피고 밖에서 활동도 하고 이래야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어디 어디 뭐 이렇게 없어? 이렇게 없니? 아, 왜 처음부터 헤매고 있어? 아, 처음부터 엄청 헤매네. 아, 어디 가야 돼? 어디 가야 되지? 아, 어디로 가야 되나? 기름 어딨냐? 기름을 볼까? 여전히 좀 빠르죠? 확 낮춰야겠다. 10%씩 한번 살살 잡아갈게요. 처음 하는 거라. 자, 기름 어딨니? 기름. 아, 이거 비행기고. 도대체 뭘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응? 사진?
Ah, a rare Mackenzie family photo.
본인이 맥킨지 아닌가?
I miss you, Dad.
냄비. 어? 냄비 가져갈 수 있어?
Getting pretty late in the day. Guess I could take a nap.
늦게까지 일하겠군. 그럼 잠을 좀 자볼까? 침실로 한번 가보죠. 피곤합니다. 잠을 자세요. 자보겠습니다. 문도 닫을 수 있다던데? 아, 아닌가? 문 못 닫나? 문 열어놓고 자야 돼? 휴식하는 중. 이거 잠도 잘 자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피곤해. 그러니까 너무 배고파도 잠을 못 자요. 신기하게. 전화를 받으세요. 어디? 여기죠?
Jackrabbit Remote Transport, Mackenzie speaking.
I told her not to come up. I told her you couldn't fly in this weather. For once, will you not be so damn stubborn and listen?
Whoa, slow down, Maureen. What are you talking about?
She just showed up. Said you'd see her. Said you'd fly her north.
와, 주인공 얼굴 처음 봤어.
The money. But the weather service said.
It's okay, Maureen.
전에는 게임이 계속 뒤통수만, 1인칭 시점이니까 얼굴을 볼 수 없었는데 이렇게 생겼군요.
I've got it from here.
Hello, Will.
아니? 예, 훨씬, 못생겼네요.
What are you doing here?
It's been a while, I know.
목소리는 좋다고 생각했는데
Yeah. Years.
생존만 잘하면 되지.
I haven't heard from you since...
I know. I know. And I wouldn't be here if it weren't important.
Well, what brings you... I mean, are you sick?
<laughs> No, no, not me. But I need to get to someone who is.
Right. So you're still a doctor.
Yes, I'm still a doctor.
여자 주인공 직업은 의사라고 하죠.
I thought that after... Why are you here?
I need your help. There's an isolated community in the northern part of Great Bear. Someone there is very sick, and
Great Bear. There's nothing there anymore. Not since the...
I know, but I have to get there.
이래서 둘이 같이 갔구나.
Still trying to save the world, huh?
그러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니까 게임 내에선 한 명은 죽은 걸로 됐겠네.
Somebody has to.
What's that supposed to mean?
Mackenzie, Will, I didn't come here to fight about the past. I need a pilot to take me somewhere remote. Someone who won't ask too many questions. Someone I can trust.
Wait, questions? Astrid, are you in trouble?
Are you going to help me or not?
What's in the case?
See, there's that thing about no questions, remember?
What's in the case, Astrid?
No questions.
Look, the weather out there is bad.
단호하네.
Bad. But it's getting worse. You walk in here after years. I could have been dead. You could have been. And then you show up and you want me to just risk my life flying into the middle of the great northern nowhere to deliver you and some mystery metal case to some remote wilderness outpost, all because you walked in here and asked me to?
Yes.
Astrid, you can't bring him back.
This isn't about that.
I know how hard it's been.
No. You don't know, Mackenzie. You don't know anything.
You don't think I feel it too?
Are you going to take me or not? The longer I wait, the worse it'll get. Damn it. I don't have time for this.
Wait. The worse what we'll get? Why do I have a feeling you're not talking about the weather?
Because I'm not.
Throw your bags in the plane.
가기로 하는군요.
I'll get started on pre-flight. Better buckle up tight, because it's going to be a rough ride.
계속 중간에 스토리가 있으려나? 그럼 좋겠는데.
Let's see.
어디 보자.
Two people plus enough fuel to get us out to Great Bear and back leaves
탑승장 2명의 연료는 그레이트 베어까지 겨우 갈 수 있을 정도군. 화물까지 싣는 건 무리겠어.
almost no capacity for cargo. If we're too heavy, we'll burn through our fuel before we get there.
이거 무게 개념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I'll have to be careful about what else I take with.
무게가 너무 많이 가지고 다니면은 뛰지도 못하고 그렇대요. 추가 화물을 선택하세요. 아스트리드의 장비를 비행기에 실으세요. 아, 알겠습니다. 자, 뭐가 있나? 추가 물건은 이게 선택사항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물건을 많이 여기서 챙겨갈수록 좋은 건가 보다. 뭐 가져갈 거 없나? 가져갈 거를 철저하게. 근데 핸드폰을 안 챙기네. 가져갈 게 없고, 아까 돌아본 게 다인 것 같아요 지금. 그러면 없는 것 같으니까 뭐 있다고? 철판?
Cheap electric crap. Never works when you need it.
허브티. 그렇지, 이런 걸 가지고 가야지. 중요한 걸 놓칠 뻔했네. 허브티 챙겼고, 다른 건 없나?
The mysterious case.
이렇게 돌려볼 수 있어요, 사물을.
Astrid definitely doesn't want to talk about what's inside.
아스트리드의 금속 케이스, 보호용 케이스다.
Which means she's probably not supposed to have it.
일단 가져가죠. 배낭.
Astrid's traveling pretty light.
Wherever she's going, must not be planning to stay long.
작은 배낭. 서둘러 여행을 떠날 때 흔히 가지고 가는 배낭입니다. 오케이. 더 없나?
Asked for the doctors, so we're covered there.
구급상자! 매우 중요한 구급용품이 들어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But probably best to have some extra meds just in case.
여기 잠바 못 가져가나? 잠바 가져가고 싶은데.
The distress pistol kit is heavy, but I'd hate to end up in an emergency situation without it.
섬광탄. 섬광탄으로 어두운 곳을 보거나 늑대 같은 거를 쫓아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사용해 봐야겠지만. 이렇게? 그럼 어떻게 넣지? 이렇게?
Just need to grab my parka and we can go.
아, 더블 클릭해서 넣어주는구나. 뭐야? 무거워? 아이, 아, 뭐야 이거? 아, 무거워? 아이, 안되겠다. 일단 뭐야, 구급상자를 가져갈게요. 구급상자. 파카를 챙기세요. 그렇지, 파카. 일단 출발했습니다.
I see you're still wearing it.
Huh? Where and what?
Your ring. Our ring.
둘이 부부였나봐요.
Oh. Yeah, I mean,
결혼 반지를 아직도 끼고 있구나.
I just forgot to take it off.
왜 이혼을 했을까?
I wear mine too.
Why?
Memories, I guess.
I thought you wanted to forget.
Not all of it.
Look, I should have looked for you.
당신을 찾았어야 하는데
It's okay. I've kept busy.
뭔 사정이 있었나봐요.
I've moved on.
You sure? Because this all seems pretty familiar. You still working with that researcher, Dr. What's his name?
No. No, I'm not working at the center anymore.
Well, then where?
I'm working on my own. Freelance, you could say.
Freelance doctor. That sounds legit.
I don't question your life choices, Mackenzie. Plenty of things you could be doing besides hanging out in your dad's old plane and drinking in the daytime.
Hey, we had a lot of good times in this plane. And it's under control.
I know, okay? I'm not here to fight, really.
I think about him all the time, you know?
I know you do.
아이가 있었나 보네.
What I did, the choice I made, I did it for us.
You don't have to. Let's just not.
No. It's important that you hear this. There's things I need to say.
Mackenzie, not now. There's...
Look, just let me tell you.
Will, shut up for a second. Something's wrong.
That is not good.
What's going on?
Power's gone. Whole electrical system looks fried.
Shit. What's happening?
No power means we're going down. Hold tight.
Will?
아우, 이렇게 추락했군요.